우리가 볼 때는 형제자매들이 핍박받는 분들이 참 안 돼 보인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야, 저 형제, 저 자매 교제 가운데 거하는 게 정말 놀랍다. 어떻게 저렇게 핍박을 받으면서 교회 가운데 거할 수 있을까? 그런데 우리가 짠하게 볼 필요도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받을 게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분이 지치지 않도록, 예? 그분이 지치지 않도록 정말 더 위로해주고 더 사랑스럽게 안아주는 겁니다. 형제님 힘내시라고. 자매님 정말 힘내요. 조금만 더 참읍시다. 이건 우리가 해줘야 될 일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줍니다. 아세요? 자, 정상적으로, 정상적인 가운데 내가 교회 오는데 전혀 장애가 없어요. 그냥 교회 내가 오고 싶으면 오고 안 오고 싶으면 안 와도 돼요. 그런 사람이 상급이 많을까? 아니면 진짜 교회 오기 어려운데 교회에 나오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준비하고 힘쓰고 교회에 왔는데 그 사람이 받을 상급이 많을까요? 이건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교회에 나오기 어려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받을 상급이 훨씬 더 많습니다. 모든 조건이 충족되어 있을 때 교회에 나오는 사람과 모든 조건이 다 불통이 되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오는 사람의 상급은 완전히 달라요. 아세요? 그러니까 짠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더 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아시죠? 옆 사람 얼굴 한번 봐요. 옆 사람 얼굴 한번 보시죠. 어떻게 짠해 보이는 분이 있어요? 아이고, 지금 뭐 집에서 벌어지는 상황들을 얘기를 전혀 못할 분도 있습니다. 아이고, 내 마음을 누가 알까? 알아요. 아시오? 하나님이 완벽하게 알아요. 내가 어떤 생각을 품고 있었는지도 하나님은 완벽하게 아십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상급으로 갚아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아세요? 이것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상급과 연결되어 있어요. 그래서 신앙생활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사람은 누구를 보면 되냐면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신 분이 있다는 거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성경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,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. 하나님이 함께하겠다는 메시지가 성경에 누가 세어본 것 같아요. 삼백육십오 번 있습니다. 항상 있었다는 얘기죠. 제가 오두막이라는 영화를 보고 감명을 받았는데 오두막의 영화의 주인공이 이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이 정말 내가 힘들 때는 그러면 어디 있었어요? 라고 말하니까 나는 너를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었다. 항상 네 옆에서 너를 지켜보고 있었다. 이렇게 말합니다. 아시죠? 완벽하게 알아요.